만 17세부터 청약통장에 가입하라고 그러는데 그 전에 가입한 사람은 어떻게 되냐. 그러니까 만 17세가 돼서부터 만 19세 있잖아요. 이 사이에 만 19세, 그러니까 만 19세에 그러니까 가점이 2점이 생겨요. 2점이 생겨요. 가점은 2점 생기고 240만 원 통장 납입 인정 금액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만 17세부터 가입되면 2점이 생기는 거예요. 청약통장 점수가 17점이 만점이잖아요. 그래서 그 2점이 생긴다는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, 아, 이거 어떡하지? 뭐, 그 전에 가입한, 우리 뭐, 3살 때 가입한 애 어떡하지? 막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10만 원씩 얘를 맨날 낸 거예요. 그러면 17세까지, 이게 뭐지? 한 12년. 12년을 넣었는데 120만 원 정도 이렇게 한 달에 이렇게 들어가잖아요. 120만 원 정도 이렇게 되면 그 돈이 다 납입 인정 금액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. 그러니까 240만 원. 그러니까 만 19세에 이제 240만 원 납입 인정 금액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사실 그 전 거 들었다고 깨고 뭐 하고 뭐 돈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 뭐 상관이 없는데, 뭐 그런 전략이 아닙니다, 여러분. 아이한테 청약통장 만들어주시는 건 너무너무 잘한 거고, 만약에 안 들어져 있었으면 만 17세부터 청약통장을 만들어라. 지금 안 들어있으면 지금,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건 적어도라는 말을 써는, 적어도 만 17세부터 청약통장에 가입해야 한다, 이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점이 생기고 만 17, 19세에 이점이 생기고 240만 원 납입 인정 금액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우리 자녀는 어떻게 이제 플랜을 잡냐. 그러니까 우리 아이는 34살에 당첨 100% 당첨, 100% 당첨이 될 수 있게 만들 거예요. 이게 무슨 얘기냐면, 우리 보면은, 만 17세부터 하니까 그러니까 17세, 만 33세라고 치고 한 16년을 이제 지난다는 거죠. 16년이 지난다고 하면 만으로 16년입니다. 이게 만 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만 33세. 만 33세. 이거 중요한 이유는 이따 얘기할게요. 그러면 16년이면 16년 곱하기 120만 원이면, 우리 빨리 이제 해야 되니까.
계산기. 빨리빨리 계산해야 되는데, 지금 16년이고 120만 원을 하니까 1920만 원 납입인정금액 통장이 되는 거예요. 이 아이가 결혼 안 해도 되고 부양가족 없어도 되고 1920만 원은 납입인정금액으로 공공분양 당첨될 수 있죠. 거의 100% 당첨됩니다. 완전 핫한데 말고는, 정말 위례 막 겁나 핫한데 말고는. 그런데 만 33세라는 게 뭐예요? 공공분양에서는 납입인정금액 순서이지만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이루어진 3년 무주택 구성원, 3년 무주택 구성원 중요하죠. 3년 무주택 구성원을 다 뽑고 나서 납입인정금액 순서대로 하는 거야. 납입인정금액으로. 근데 그 질문 중에 있어요. 그러면 그러니까 만, 뭐, 20, 32세는 안 되냐. 이건 결혼 싱글입니다. 싱글. 싱글 또, 싱글이면 또 다르죠. 싱글. 왜냐하면 결혼하면 결혼한 걸로 해서 3년으로 치니까. 근데 만 32세인데 싱글이야. 그러면 얘는 뭐 당첨이 안 돼? 안 돼. 확률이 떨어진다는 거죠. 3년 지난 무주택자들이, 무주택 세대 구성원을 이룬 사람들이 너무 많으면, 적다면 이 사람도 들어가서 납입인정금액으로 싸울 수는 있죠. 그러니까 이게 바로 아이에게 청종을 만들어주는 얘기예요. 이게 100% 당첨 비법입니다.